예.
저는 박지현 위원장의 최근 이제 이 관련 일들을 보면 김종인 위원장이 생각납니다.
김종인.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전혀 이질적인, 그러니까 그 사실 민주당 지도부라고 하면 보통 이제 주류 뭐 민주화 운동을 했고 뭐 세대적으로는 86그룹에 속하고 이런 분들이 주류를 형성하고 있는데 전혀 이질적인 사람을 외부에서 비대위원장으로 선거를 앞두고 모셔왔다는 거는 그 선거를 위해서 이제 이 사람이 가진 그 이질적인 거를 좀 그 동종교배가 아니라 좀 새로운 그 기운을 이제 받아서 그걸로 선거를 하겠다.
예. 예. 아. 그렇죠. 네.
그만큼 개혁하고 변화하고 쇄신하는 모습을 보이겠다는 거 아니에요?
김종인 위원장 예전에 모셔가듯이.
2016년에 김종인 위원장이 민주당에 했던 역할이 그건데 그때도 사실 86그룹들은 김종인 위원장이 굉장히 반발을 했죠.
예.
근데 이거는 이제 비슷한 점이고 차이점이 있다면.
김태현의 정치쇼.
오늘 목요일 2부는 국회정보보고 시간. 요 뭐하는 시간이냐? 오늘 진짜 할 게 많습니다. 이 메인 뉴스에도 안 나오고 주간신문에도 안 나오고 부장도 모르고 데스크 꿈도 못 꾸는 보고 오늘 진짜 제가 궁금한 게 많아. 이 뒷얘기들을 두 분 모셨습니다. 프레시안의 곽재훈 국회반장, 민주당의 <laughs> SBS의 민주당 출입하는 고정현 기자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구 민주당 지름 지금은 선거팀.
아니 뭐 이제 민주당 출입 기자입니다.
어?
네.
아 이제 선거 끝나도 민주당 계속 출입하시는 거죠.
예.
우리 저 곽 기자는 다 커버하는 국회.
아니 뭐 국회반장 겸 여당 반장. <laughs>
국회 반장 여당 멋있다.
권력.
아니요.
어? 국회 반장 여당 반장.
아니 그러니까 겸 여당 반장이라는 거는 상대적으로 국민의힘 쪽에 좀 더 많이 취재, 그러니까 제가 직접 하는 취재는 그쪽에 좀 더 많이 가 있다는 얘기죠.
네. 아 그렇죠. 뭐 여당이니까.
네.
일단은 오늘은 야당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야, 이 민주당 선대위 회의. 우리 왜 기자들이 귀대기란 거 하죠. 이렇게 뭐 문 닫아고 비공개회만 싸우고 이런 거 들으려고.
뭐 어느 순간부터 많이 안 하긴 하는데 그 가만히 있어도 들리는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듣죠. <laughs>
<laughs>
뭐 어저께 민주당의 그거죠. 가만히 귀 안 대도 들리는 경우.
맞습니다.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왁왁 하는.
일단 어제 민주당 아침에 선대위 회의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 요거부터 좀 정리 좀 해볼까요?
네.
고 기자가.
그러니까 그제죠. 박지현 비대위원장이 혼자 기자회견을 하면서 또 한 번 사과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 당 안팎, 특히 당 내에서 좀 그건 개인 의견이다 하면서 선을 그으면서 약간 불편한 속내를 윤호중 공동 비대위원장을 비롯해서 좀 비춰냈는데, 예, 맞습니다.
개인 의견이다. 김민석 의원도 뭐 절차와 형식이 잘못됐다.
네, 그리고 맞습니다.
뭐.
그렇게 했는데 그 다음 날인 어제 아침에 이제 지도부 회의가 있었어요. 근데 어제 지도부는 조금 특별했던 게 원래 이제 비대위원들 이렇게 비대위원장 박지현, 윤호중 비롯해서 여러 비대위원 플러스 문재인 정부 시절에서 장관을 했던 뭐 전해철, 뭐 한정애 이런 의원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탁 해서 뭐 이번 지방선거 승리하자 와 뭐 이렇게 하는 자리였는데 시작부터 원래 이제 당 공개 회의라는 게 그 위원장부터 먼저 하면 당대표부터 먼저 하는 거죠.
박범.
이제 지금 당대표가 사실상 박지현, 윤호중이 투톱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박지현 위원장이 탁 먼저 말했는데 거기서 나왔던 말이 이제 그 전날 했던 발언에서 계속 이어졌던 겁니다. 지금 계속 사과하고 나는 우리 민주당 좀 잘 봐달라. 그리고 586이 우리 대선 때 송영길 전 대표가 당시에 586 용퇴해야 된다면서 국회의원직 불출마 선언을 했었는데 그게 아직도 뭐 다른 사람이 아무도 없다. 586 우리 계속 좀 일선 후퇴해야 되고 아름다운 퇴장해야 된다. 뭐 최강욱 의원 봐주자는 식은 잘못이다. 이러면서 그제 했던 발언을 계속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최강욱 의원 징계도 지방선거 전에 본인 비상징계 권한을 발동해서 하겠다 뭐 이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최강욱 의원의 짤짤이 발언에 대해서 윤리심판원에서 이제 빨리 이제 결론을 내려야 되는데 그 심사 자체를 뭐 징계를 내리고 말고를 떠나서 그 심사 자체를 지방선거 이후에 한다는 거니까 이제 박지현 비대위원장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뭐 그런 행태였나고 봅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런 발언을 했고 그 발언을 나오자마자 주변에 있던 다른 민주당 지도부가 싸한 분위기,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말을 할까 말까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얼굴이 싹 변하고 그리고 이제 그런 공개 회의가 끝나면 이제 모든 맞습니다.
보도에 보니까 5초 동안 정적이 흘렀다.
5초 동안 정지 걸렸어요.
이 방송용어로는 마가 뜬다고 그러잖아요. 이거 5초면은 난리 나는 겁니다. 5초 동안 싸 하면은.
예. 이렇게 공개적으로 발언을 하고 카메라 앞에서 발언을 하고 원래 이제 그 다음은 비공개 회의로 넘어갑니다. 이제 민주당 지도부끼리 당내 현안이라든지 뭐 이런 이야기를 오손도손하게 되는데 그때 기자들은 이제 밖에 나가 있어요.
했는데,
복도에 있어요.
예.
복도에 있고 문이 한 두 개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막 문 두 개를 뛰어넘는 큰 소리가 이제 들렸다는 거 아닙니까?
진짜 생생하다 이거 막.
막 책상이 쾅쾅 튀는 소리가 들리고 그리고 막 뭐 그럼 저를 왜 뽑았냐, 느낀 게 없냐, 뭐 이러면서 박지현 이제 비대위원장 목소리도 들리고 윤호중 이제 비대위원장의 회의 안 해! 뭐 이런 얘기도 들리고 하면서 엄청난 고성이 들리니까 아 이게 싸우고 있구나 기자들이 이렇게 느끼고 취재를 해서 그 안에 있었던 워딩이 바로 나왔는데요.
예.
한번 좀 소개를 해드리면 윤호중 비대위원장 월수금 공개회의 안 하겠다.
예.
비대위 안 해! 이렇게 하면서 나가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해철 전 행안부 장관이자 의원이죠 지금.
어.
나 불러다 놓고 이거 뭐 안 듣는다는 거야? 왜 나간다는 거지? 뭐 이렇게 약간 했더니 윤호중 비대위원장이 다시 착석을 했고 그다음에 전해철 의원이 무슨 말을 해도 좋은데 지도부랑 좀 상의를 하고 해달라라고 하니까 뭐 박지현 다시 윤호중 의원이 지도부로서 자격이 없어요 하면서 회의장을 박차고 나갔다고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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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자들이 다 있는 데서 또 나간 거죠.
어.
박지현 위원장이 어제 봉화 다녀와서 봉화 마을이죠. 노무현 전 대통령 추도식이 있었던 건데 거기 와서 느낀 거 없냐? 노무현 정신은 어디로 갔냐라고 얘기를 하자 박홍근 원내대표가 여기가 개인으로 있는 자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어. 원내대표.
하고 또 퇴장을 했다고 합니다.
예.
퇴장을 하고 박지현 비대위원장이 마지막으로 그럼 저를 왜 뽑아다 여기다 앉혀 놓으셨습니까? 하고 또 큰 소리가 들려서 엄청난 갈등이 있었던 걸로.
어.
네.
제가 궁금한 거.
박지현 비대위원장이 공동 비대위원장이 사실은 제1야당의 대표예요. 공동대표, 공동 비대위원장이니까. 근데 사실 정치 경험은 일천한 사람이잖아요. 이재명 후보 때 저 대선의 막판에 이제 이재명 후보가 픽업해가지고 선대위에 들어오긴 했는데 박지현 비대위원장 이런 강한 행보들이 이게 개인 플레이입니까? 아니면 뒤에 어떤 소위 말하는 세력이 붙어 있습니까? 언론의 저 기사도 좀 보면 좀 갈리는 것 같아서 제가 그게 궁금해요.
제 개인적인 취재랑 뭐 이런 걸 보면은 아직 뭐 이렇게 세력을 얻고 뭔가 이 뒤집기 위해서 이런 정치적 노림수를 쓴다 이렇게 보이진 않고요. 그냥 뭐 박지현 이 비대위원장이 이 N번방 사건을 해결했던 가장 큰 역할을 했던 그렇죠.
불꽃 추적단. 추적단 불꽃 정확하게 하면.
디지털 성범죄에 있어서 여성에 대한 범죄를 이게 근절하는데 큰 역할을 해서 사실 비대위원장이 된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최강욱 민주당은 뭐 안희정, 오거돈 뭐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박완주 의원의 성추문이 또 불거졌고 최강욱 의원의 이 성희롱성 발언이 나왔는데 이 당에서 이 강성 지지층에 막혀가지고 징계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선거를 치르게 되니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그래서 개인적인 의견에서 이런 게 피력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 곽 기자 일부
저는 이게 그 박지현 위원장의 그 정치 경력, 뭐 성별, 그다음에 뭐 생물학적인 나이, 뭐 이제 이런 뭐 그 이런 거를 보면 완전히 양극단에 있는 케이스긴 한데요. 저는 박지현 위원장의 최근 이제 이 관련 일들을 보면 김종인 위원장이 생각납니다.
김종인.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전혀 이질적인, 그러니까 그 사실 민주당 지도부라고 하면 보통 이제 주류 뭐 민주화 운동을 했고 뭐 세대적으로는 86그룹에 속하고 이런 분들이 주류를 형성하고 있는데 전혀 이질적인 사람을 외부에서 비대위원장으로 선거를 앞두고 모셔왔다는 거는 그 선거를 위해서 이제 이 사람이 가진 그 이질적인 거를 좀 그 동종교배가 아니라 좀 새로운 그 기운을 이제 받아서 그걸로 선거를 하겠다.
그렇죠. 네.
그만큼 개혁하고 변화하고 쇄신하는 모습을 보이겠다는 거 아니에요?
김종인 위원장 예전에 모셔가듯이.
2016년에 김종인 위원장이 민주당에 했던 역할이 그건데 그때도 사실 86그룹들은 김종인 위원장이 굉장히 반발을 했죠.
예.
근데 이거는 이제 비슷한 점이고 차이점이 있다면 김종인 위원장한테는 앞에서 면전에서 이렇게 못했습니다.
예.
이 사람들이.
어흥 그럼 다 깨갱하는 상황이었잖아.
그렇죠. 그때는 아무 말을 못하던 사람들이 왜 박지현 위원장한테는 뭐 앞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뭐 무슨 뒤에 무슨 배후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느냐.
예. 예.
솔직히 좀 만만하게 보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니겠냐는 의심이 좀 나오고 아침에 이제 박용진 의원도 다른 라디오 나와서 그런 비슷한 지적을 했고요.
예.
특히 이제 86그룹 용퇴를 이제 박지현 위원장이 얘기를 했는데 뭐 공교롭다고 해야 될지 뭐 그 윤호중 위원장은 63년생, 그 김민석 본부장 64년생, 박홍근 그 원내대표 69년생, 그다음에 뭐 윤호중 김민석 위원장 다 서울대 출신이고 뭐 그렇죠.
예. 그거 다 반발하면 다 86그룹이긴 한데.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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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586 운동권 출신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렇다고 봐야 됩니다.
자, 근데 일부 언론에서 이제 분석 기사들 막 쓰잖아요. 보니까 뭐 이게 뭐 친명과 친문의 대결의 뭐 시작이다. 뭐 전당대회 때 뭐 친명과 친문 플러스 586의 한판 대결이 있을 거다. 그거의 시작을 보는 거다. 뭐 이런 기사 있던데 맞아요?
그게 그러니까 배후 세력이 얘기하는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그 배후 세력이라는 게 한마디로 박지현 위원장이 말하자면 이재명 위원장과 이재명 지금 후보와 무슨 어떤 전략적인 제휴 관계가 있는 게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제 얘기가 아니라 어떤 기사를 그런 기사를 제가 봐가지고.
그렇죠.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정치권에서 하는 얘기는 이제 그런 의심을 배후에 깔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그 어제의 발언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재명 위원장과 조율이 됐다면 사실 나오기가 어렵고, 그러니까 아니요 이제 뭐 윤호중 그 위원장이 뭐 이게 지도부냐 회의 안 하겠다라고 한 게 뒤에 만약에 이재명 후보가 있다는 걸 보이면 그 박지현을 보고 있지만 그 뒤에 이재명이 보였다면 그렇게 행동을 못했을 거라는 거죠.
예. 어떤 발언이요? 절 왜 데려다 놨습니까 이거? 예. 아, 윤호중 위원장 그렇게 못했을 거다.
그렇게 행동을 못했을 거고.
그리고 저기
그 개인적인 행동으로 보시는 거구나, 곽 기자도.
그러니까 어제 상황은 확실히 그렇고요. 다만 이제 박지현 위원장의 어떤 정치적인 미래가 왜냐하면 뭐 당장 내년에 총선이 있거나 이제 이런 건 아니잖아요.
예.
그랬을 때 그 이재명 후보가 이번 보궐선거에서 원내에 들어오고 향후 이제 전당대회에서 좀 당권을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박지현 위원장한테 어떤 역할을 맡겨야 사실상 다음 총선까지 이제 박지현 위원장의 역할이 당내에서 계속 있을 수가 있는 건데 뭐 그런 면에서 어떤 뭐 향후에 그런 걸 생각했을 때 그 두 사람의 정치적인 이해관계나 그 이제 이런 것이 좀 맞아 떨어지는 면은 있어서 아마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자, 고 기자, 제가 궁금한 거는 또 있어요.
네.
지금 일단 기존의 민주당의 주류라고 하는 586 중진 의원들은 다 반대하는 것 같아요.
네.
공개적으로 그렇게 반대 얘기를 했고 어쨌든 본인들 보고 이제 정치 그만하라고 그런 거니까 뭐 싫겠죠.
네. 네.
그런데 586이 아닌 그 초선 의원들 있잖아요.
그렇죠.
수가 제일 많잖아. 그 초선 의원들하고 당원들, 요 밑바닥 민심, 이건 어때요? 지금 박지현 위원장에 대해서 지지하는 게 많아요? 아니면 왜 저래? 이게 많아요?
일단은 뭐 잘했다기보다는 그래도 좀 뭔가 조율을 거치고 했으면 좋지 않겠냐 이런 뭐 시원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은 지금 선거 일주일 앞두고 이 발언, 박지현 위원장의 발언이 과연 선거에 무슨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도 많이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잘했어가 많아? 왜 저래가 많아? 예. 예. 아,
그리고 강성 당원들 같은 경우에는 뭐 박지현 비대위원장을 거의 뭐 공격에 린치에 가깝게 공격을 하고 있는 거고 뭐 일반 민주당원들도 좀 판단이 좀 애매하다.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일부 팬도 있지만은 아직은 좀 박지현 위원장이 좀 정치적으로 좀 미숙한 행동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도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초선 의원들도 그렇게 봐요?
일부 뭐 그렇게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럼 그 소선 얘기는 그건가? 만약에 지방선거 민주당이 지면 지고 나서 반성할 때 이 얘기를 하면 되지 왜 선거 앞두고 이러냐 이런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뭐 아니 사실 뭐 박지현 위원장이 사실 586의 거두였던 윤호중 비대위원장과 지금 같이 일을 두서 달 하고 있던 거 아닙니까?
응. 그렇죠.
계속하고 당에 뭐 쇄신을 하고 선거를 이끌고 있는데 일주일 앞두고 바로 옆에 있던 투톱을 나가라라고 한다는 거는 <laughs> 사실 그리고 당을 쇄신하는 게 뭐 최강욱 의원을 뭐 제대로 처리 안 하고 이런 문제, 성비위 문제, 뭐 팬덤 정치와 결별하겠다 이런 것까지야 좀 용납이 되겠고 이해가 되겠지만은 586 나가라고 한다는 거는 과연 이 시점에서 무슨 득실이 있을까?
예. 음. 어. 어. 음.
586의 그리고 가장 큰 거두는 지금 서울시장 후보로 나오고 있는 송영길 <laughs> 의원인데, 전 의원이죠, 후보자인데 이 무슨 이렇게 좀 미숙한 거 아니냐 정치적으로 이런 판단을 많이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저 곽 기자한테 이거 물어봐야 되겠다. 어제 이제 박 위원장 어젯밤에 SNS에 페이스북에 글을 썼다고 하는데 보니까 암흑의 겨울 속에 살 수는 없다. 이게 보니까 암흑의 겨울을 윤석열 대통령, 이준석 당대표 요 체제를 암흑의 겨울이라고 표현했더라고요.
네. 예.
박지현 위원장이. 그러면서 여기에서 살 수는 없다. 나는 계속 간다. 이거거든요. 이후에 지방선거 이후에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박지현 위원장 미래가. 이게 본인 뜻대로 민주당 확 뭐 본인이 원하는 거를 이뤄낼 수 있을까? 아니면은 고립무원이 될까? 두 개 중에 하나인데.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박지현 위원장이 당 안에 어떤 지지 세력이나 우호 세력이 물론 뭐 조응천 의원, 박용진 의원이 뭐 그 라디오 인터뷰 등을 통해서 조금 우호적인 목소리를 내주고 있는데요.
응. 응.
뭐 정치적인 이해관계를 같이 한다고 보기는 어렵고 그래서 당 안에서 지금 박지현 위원장이 만약에 미래가 있으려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박지현 위원장이 당에 들어온 과정도 이재명 후보의 대선 캠페인과 결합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재명 지금 후보가 원내로 들어와서 향후 어떤 당권을 잡은 후에 박지현 위원장이 계속해서 이런 뭐 젠더 이슈라든지 이런 측면에 대해서 일정 부분 역할과 책임을 맡겨야 이제 박지현 위원장이 내년 총선까지 공간이 열릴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지방선거 결과와 사실 그 떼려야 뗄 수 없는 지금 관계에 놓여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역할. 알겠습니다. 요 얘기는 뭐 지방선거가 다음 주에 수요일에 지방선거가 목요일에 정보보고 확장해서 하잖아요. 그때 얘기해 보면 되겠다. 민주당 국민의힘 얘기하면서 민주당의 이제 박지현 위원장의 저 미래 이런 거 다시 한번 목요일 날 일주일 후에 짚어보도록 하겠고, 뭐 이제 갈등 있는 당사자들 힘들겠지만 언론은 요 정치권의 갈등 여기 이제 아이템이거든요. 예, 민주당 지도부의 갈등 봤으면 이제는 어디로 가냐? 여당과 정부 당정 갈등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 윤종원 IBK 기업은행장, 여기가 이 사람이 저 문재인 정부 때 청와대 경제수석하다가 IBK 기업은행장 갔는데 이번에 한덕수 총리 밑에 있는 국무조정실장 장관급이잖아요.
네.
글로 온다고 그래가지고 막 권성동 국민의 원내대표가 안 된다고 그러고 뭐 난리도 아니던데.
근데 이제 권성동 그 원내대표도 이제 뭐 윤핵관으로 <laughs> 불렸던 분이긴 한데 요새는 좀 그 거리가 좀 멀어진 게 아니냐는 얘기까지 나오는 게 공개 반대 의사를 사실상 언론에 대고 밝혔는데 그 지금 용산 쪽의 기류는 그냥 어쨌든 한덕수 총리가 추천을 했고 한덕수 총리가 추천을 했으면 그거를 이 사건을 보장을 해주겠다.
예. 예. 그래요.
그 윤석열 대통령 측의 기류는 이렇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말은 어제 아침에 이제 권 원내대표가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윤종원 기업은행장 국무조정실장 내정 반대한다.
이유는 이제 윤 행장이 그 문재인 정부에서 청와대 경제수석을 지냈는데 당시에 이제 국민의힘에서 비판했던 뭐 소득주도 성장이라든지 뭐 최저임금 인상, 탈핵 이런 정책을 당시 그 청와대 경제수석실에서 주도를 했기 때문에 이런 인사를 새 정부의 그 정무직 인사를 앉히는 건 적절하지 않다. 이제 이런 취지였다고 하고요. 여기에 대해서 윤 대통령이 일단 권 원내대표 통화에서는 고심 중이다라고 했는데 이후에 한덕수 총리 쪽을 향해서 어쨌든 한 총리가 추천한 인사기 때문에 그 인사권을 보장해주겠다 이런 취지의 얘기를 한 걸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물론 정확한 거는 실제로 임명이 나와봐야 알겠지만요.
근데 일단 사실관계보다 한덕수 총리는 어제 보니까 기자를 물어보니까 아, 그 윤종원 저 그 기업은행장은 소득주도 성장을 하고 만든 사람이 아니라 문재인 정부에서 소득주도 성장 문제 생기니까 해결하러 들어간 사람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걸 해결하러. 맞습니다.
그거 맞아요? 민주당 했었잖아요 그 당시에. 네.
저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아, 그때는 없었어요?
<laughs> 그때는 없었습니다. 그 소득주도 성장은 문재인 정부 초반 때 문제였고, 네, 그러니까
중간에 들어간 사람은 맞아. 예.
그러니까 이분은 사실 그 재경부 때부터 이제 그러니까 지금 기획재정부죠.
예.
그러니까 그 경제 관료 출신이기 때문에 사실 소득주도 성장을 처음 만들고 이제 한 거는 주로 그 문재인 그렇죠.
예. 예. 홍장표 전 경제수석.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좀 학자 출신으로 청와대에 들어갔던 그런 참모들이고 이제 그 관료 출신들은 이제 거기에 뭐 찬반을 떠나가지고 어쨌든 이거를 기존 경제정책과 접목해서 잘 운영되도록 굴러가는 그런 역할을 했던 건 맞죠.
예. 예. 아니, 예. 어제 한덕수 총리가 그런 얘기도 하긴 했어요. 야, 문재인 정부 때 경제수석? 박근혜 정부 때는 경제비서관 했는데? 이런 식으로. 어차피 저 여야 정부를.
관료 출신이라는 게 이제 계속 정부 따라서 가는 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늘공 아닙니까?
근데 내가 궁금한 거야.
<laughs> 네.
당에서 정부 인사제에서 반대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되게 이런 거 물밑에서 얘기하지 않나? 근데 언론 인터뷰에서 대놓고 얘기해버리면 누구 하나는 져야 되는 건데 권성동 의원도 왜 이거를 언론에다 공개적으로 얘기했을까요? 아니면 한덕수 총리한테 그냥 전화로 할 수도 있고 대통령한테 전화로 얘기하고 조용히 정리될 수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 본인이 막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고 이제 언론에 공개를 한 게 아니겠느냐.
예.
그래서 이제 원래 윤핵관이라고 선거 때 불렸던 그 위상과는 좀 이제 그 차이가 있는, 물론 이제 뭐 개인적인 어떤 뭐 소원, 개인적으로 소원해 뭐 이런 건 아니고요.
예.
어쨌든 지금 그 윤석열 대통령 그 취임 후에 그 정부가 출범을 했기 때문에 당정 관계라는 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긴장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그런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저 고 기자는 어떻게 봐요? 고 기자는 저 국힘 지금 취재는 안 하지만 정치권 많이 봤으니까 외부에서 관전자 입장에서 봤을 때 권성동 원내대표 이 행동.
네. 권성동 원내대표가 윤핵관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laughs> 요즘 들어 많이 들고 뭔가 윤핵관 3명 중에서는 조금 좀 떨어져 있는 거 아닌가.
왜요?
왜냐하면 이게 사실 한덕수 국무총리의 인사권을 존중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지금 정권 책임 총리를 얘기했고 그리고 협치를 얘기했는데 안 된다는 이유가 문재인 정부 때 일을 했으니까 안 된다.
대통령이 책임 총리 얘기했으니까. 예. 예.
그건 관료니까.
관련돼. 예.
그러면은 이거는 협치는 안 되고 우리 사람만 쓰겠다라는 뜻으로 자칫 해석될 수 있는데 그런 거를 좀 공개적으로 얘기한다는 거는 이 자신이 이 협치를 안 한다는 얘기도 되겠지만은 이 굉장히 이제 윤석열 정부 대통령한테 굉장히 정치적 부담을 지어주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제대로 이게 생각을 하고 한 건지 좀 의심스러운 <laughs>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뭐 어떤
짧게 요거 하나 더 짚어볼까요? 시간이 한 1분 남았는데 장제원 의원도 뭐 페이스북에 발언한 거 있어요?
요것도 그러니까 묘한데요.
네.
원래 이제 기존 윤핵관이라고 하면 뭐 장제원, 권성동 이분들이 뭐 첫 손가락, 둘째 손가락 꼽혔던 분들인데 지금 공교롭게도 어제 이 두 분이 동시에 정부 그러니까 용산 쪽을 향해서 약간 불편한 얘기를 했는데요.
네. 네.
장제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그 법무부 산하의 인사정보관리단 고위공직자 인사검증 담당하는 거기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법무부가 담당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한동훈이 법무장관이기 때문이다.
네.
대통령 측근 인사이기 때문에 야당과 언론의 우려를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한다. 좀 원조 윤핵관의 이제 말하자면 한동훈 그 장관에 대한 좀 견제로 보일 수도 있는 그런 얘기여서 눈길을 끌었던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저 뉴스 정보보 저 국회 정보보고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선거 끝나고 특집이에요. 두 분 다음 주에 뵐게요. <laughs> 지금까지 곽재훈 기자, 고정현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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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gosh. Your mama don't mind and your papa don't mind. Let's get together and spend some quality time. You got me. Use me.